안녕하세요. 저는 오픈 아카이브 꾸며 쓰지 않은 자서전을 소개해드릴 장유정입니다. 우리는 아카이브의 중요성이나 가치에 대한 인식이 커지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는데요. 최만린 미술관은 특히 최만린 작가가 작품 활동을 하면서 직접 모으신 소중한 자료들이 매우 많은 곳이기 때문에 더욱이 아카이브를 구축하는 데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이 자료들은 최만린 작가의 작품과 함께 작가로서의 인생을 증언해주는 자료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를 통해서 활동 당시의 예술계나 사회상을 엿볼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체계적인 정리가 끝나면 연구자나 관람객들에게 오픈할 예정인데요. 그 전에 개관 전시와 함께 자료 일부를 공개하는 오픈 아카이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제목은 최만린 작가가 자신의 자료를 두고 자신의 실상을 낱낱이 드러내는 자서전 같다고 하신 말에서 가져왔고요. 보통 자서전이라고 하면 좋은 부분을 위주로 서술하는데 이 자료들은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기 때문에 꾸며 쓰지 않은 자서전이라고 했습니다. 오픈 아카이브에서는 아카이브 서가, 주요 프로젝트 팝업 전시, 다양한 자료들로 구성된 최만린 작가의 연대기, 그리고 최만린 작가와 미술 연구자들의 인터뷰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최만린 아카이브의 원본 파일 130여 권을 스캔하고 복사해서 만들어 놓은 서가입니다. 최만린 작가가 작품 제작이나 프로젝트 과정에서 만들어진 각종 자료들을 꼼꼼하게 수집해서 연대순으로 정리한 스크랩 파일 원본이 있는데요. 이것을 스캔으로 복사본 만들어서 서가를 만들었습니다. 이 파일 안에는 최만린 작가가 경기중학교 시절, 지금의 경기고등학교인데요. 그 시절에 참가한 제1회 대한민국 미술전람회 리플렛 사본으로부터 시작해서 프로젝트 계획안, 설계도, 사진, 각종 영수증을 비롯해서 본인과 연관된 신문기사, 잡지글, 경력 관련 자료 등이 망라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붉은색 라벨이 붙어있는 파일은 관람객들이 자유롭게 꺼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것은 아카이브 서가에서 몇 가지 사례들을 꺼내어 구성한 팝업 전시입니다. 이미 파손되어 아카이브 자료로만 남아있는 최만린 작가의 초기 작품들, 최초로 판매된 작품이나 100원짜리 작품 등 작품 판매와 관련된 에피소드들, 1990년대 초 문화적으로 소외된 지역 중 하나였던 상계, 창신, 금호 지역의 짜투리 공간을 문화공원으로 바꾼 쌈지공원 프로젝트 등을 구체적으로 살펴볼 수 있도록 관련 자료들을 입체적으로 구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것은 최만린 아카이브에서 선별한 자료들을 가지고 구성한 작가의 주제별 연보인데요. 출생과 학업, 작품 활동, 교육자 및 예술행정가 활동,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관련 자료들과 함께 전시했습니다. 연대표와 자료들을 보면 작가의 활동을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가가 평생을 그 자신의 자료를 성실하게 꼼꼼히 수집해온 그런 자료들을 정리해서 또 여러 사람들과 공유한다는 것은 한 작가의 인생과 그 한 작가의 예술 세계를 함께 기억하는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작가 아카이브에 대해서 화두를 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내 일에 마음의 일을 시작하고 나서 그냥 나의 허둥지둥 나의 삶을 영위하고 또 일이라고 하는 과정에 흔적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지금 보니까 많이 부끄러운 것도 많고 쓰잘것없는 일도 있고 하는데, 그것이 나의 마음의 길을 도와주고 방향이 흐트러졌을 때 바로잡을 수 있는 지표가 될 수가 있었고 그랬다고 봐요.